착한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mLUT 이런 거 사신 분들 있잖아요. 이거 설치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저도 오늘 하나를 구입을 했거든요. 제가 구입한 거는 음, 어디서 구입을 했냐면은 요, 요거 인피니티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비디오 preset을 구입을 해서 비디오 preset을 구입해서 설치를 했어요. 다운받고 설치를 했습니다. 다운받고 설치를 했고, 뭐 음악도 받았는데 약간 LUT, 즉 빛 효과를 좀 주는 그런 거를 다운을 받아 가지고 제가 설치를 했습니다. 어디다 설치를 했느냐, 이 설치하는 과정도 어, 여기 위에 보면은 상단에 보면은 mInstaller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설치를 하면서 설치를 하셔야 돼요. 설치를 하면서 설치를 해야 되고요. 자, mLUT plugin 이거를 모션 브이에프엑스에서 다운 받습니다. 그것까지도, 그것까지는 이제 쉬워요. 쉬워서 거기에 대해서는 말씀을 좀 안 드리고요. 어쨌든 얘를 다운을 받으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결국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말고 여기 effect들이 있는 이 공간에 mLUT이 생겼습니다. 이게 생겼죠. 그러면 내가 산 수많은 어, 제가 산 수많은 비디오 preset이 있잖아요. 이게 다 큐브로 되어 있는 것들이 다 어떤 효과를 주는 거거든요. 이 효과를 주는 비디오 preset을 어떻게 Final Cut에 적용을 하느냐. Import를 하라고 하는데 import가 없어요. 그죠? Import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요 창까지도 프로젝트까지도 열어 두시는 것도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mLUT을 하나를 먹입니다. 그죠? 그리고 나면 여기에 이렇게 뜹니다. 모션 V, 모션 브이에프엑스 mLUT preset. 그냥 기본적으로 mLUT preset이 제공되는 게 있고요. Load custom LUT가 있습니다. 아, preset을 눌러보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Utility Log to Rec도 있고요. 뭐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로그 쓰리 이런 거를 어, 선택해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와, 바뀌었죠? 보셨죠? 지금 취소. 얘가 금방 preset을 먹였더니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자, Load custom LUT를 엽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비디오 preset의 어, cinematic, commercial, commercial을 열어볼게요. 그래서 이 중에 하나 혹은 여러 개를 선택해줘도 됩니다. Commercial이니까 commercial은 어우 많아. <laughs> 엄청 많네. 왜 이렇게 많아?
Commercial 한 몇 개만 해보겠습니다. 일, 한 열 개만 넣어보죠. 네, 이렇게 쭉 선택이 안 되네. 하나, choose. 네, 바뀌는 거 보셨죠? 다시 이거 아니다. 얘를 좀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자, 어, 이렇게 하나씩 하는 거 말고도 이렇게 해서 어, 야, 여기 mLUT preset 이걸 눌러서 여기 import 있죠? Import. 여기 import 있잖아요. 이 import를 누르세요. 그럼 한 번에 원하는 commercial들을 쭉 원하는 preset cube 이 파일들을 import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hoose category, 카테고리에 add new category, 저는 commercial, commercial, 네, commercial로 add 하겠다, import 하겠다. 그럼 commercial에 쭉 들어오는 게 보이죠? 이렇게 쭉 들어오면은 어, Final Cut Pro로 편집하시는 분들 LUT 파일을 설치하는 법입니다. 그 과정들을 얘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얘를 import를 하고 나면 이제 기본적으로 미리 보기가 가능하겠죠. 미리 보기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효과들을, 야, 뜨네요. 네, commercial. 내가 원하는 효과들을 적용할 수 있는 거죠. 바로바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위에 지금 화면, 화면이, 화면 자, 제가 선택할 때마다 바뀌는 거 보세요. 보세요. 색감이 바뀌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광고 영상을 찍거나 하시는 분들은 요런, 어, 요런 식으로 LUT 색감 조정을 통해서 더욱더 이쁘고 눈뽕한 그런 눈뽕뽕한 그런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저도 어, 할인을 행사, 할인 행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아침에 음원이랑 해서 음원이랑 해서 한 십만 원어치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하고 지금 막 설치해 보면서 음원은 뭐 간단해요. 음원은 그냥 사용하면 되는데 이 LUT 비디오 preset에 대한 거는 좀 설치를 좀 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좀 설명드렸습니다. 자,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종종 Final Cut Pro에 대한 어, 조금 중급 이상, 제가 지금 초급들은 얘기를 많이 안 하고 있는데 중급 이상들에 대한 얘기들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상황이 있으면은 여유가 있으면 초급 이야기도 좀 해드릴게요. 뭐 자막 넣는 방법 이런 것들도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